안녕하세요. 전기처럼의 박쌤입니다. 오늘은 on delay 타이머, off delay 타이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on delay 타이머 회로를 보시겠습니다. 지금 시퀀스도가 나와 있고요. 실제로 피엘씨로 작성할 때도 본 회로와 똑같이 동작되게 됩니다. 자, 먼저 어, on 티온에 대해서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T on, 티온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티온이라는 거는 <clears throat> 피비 원 스위치를 눌렀을 때요. 어, 설정 시간이 있습니다. 설정 시간만큼 어, on 할 때, 시작할 때 delay가 되는 회로를 티온이라고 이야기하고 어, 티온입니다. T on. 타이머죠. 타이머. 타이머. On delay 타이머라고 얘기하고 어, 피엘씨에서 할 때는 티온이라고 얘기합니다. T on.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저희가 보통 스위치를 이렇게 계속 누르고 있는 경우는 없잖아요. 그쵸? 스위치를 계속 누르고 있는 경우가 없고 보통 어, 뭐 시작 스위치가 있고요. 얘가 피비 제로가 정지라고 하면요. 자, 피비 스위치, 시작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일단 delay가 되죠. 이렇게 delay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정지 스위치를 눌렀을 때는 바로 정지가 되는 것이 어, on delay 타이머 회로입니다. 그래서 한 개 스위치 하나 갖고 동작시켰을 때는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일정 시간 동안 delay 됐다가 꺼질 때 같이 꺼지는 거지만, 일반적으로 회로로 만들 때는 이렇게 시작과 정지 스위치가 따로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게 되겠습니다. 자, 회로 보시면요. 자, 똑같습니다. 피비 원 누르면 이렇게 해서 엑스 원이 여자가 될 테고요. 그쵸? 여자된 엑스 원에 의해서 이렇게 자기유지가 될 겁니다. 자, 그럼 타이머에도 계속 신호가 들어가겠죠. 근데 이게 T on 타이머니까요. 이 타이머가 바로 붙진 않습니다. 이렇게 어, 일정 시간, 초 동안 delay를 시킨 다음에 그 다음 붙기 때문에 램프는 늦게 켜지게 되겠죠. 이렇게 어, S초 동안 기-, 대기했다가 켜지게 됩니다. 이게 on delay 타이머 회로가 되겠습니다. Off delay 타이머 회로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off delay 타이머는요, 어, 반대입니다. 어, 지금 T off라고 되는데 off delay 타이머입니다. 뭐 램프도 같이 켰을 때 이런 이제 나타낸 거고요. 자, 피비 제로를 누르게 되면 T off 타이머는 바로 같이 시작합니다. 시작은 똑같이 시작하고요. 자, 종료가 틀립니다. 자, 피비 원 같은 경우에는 꺼졌는데도 불구하고 타이머는 S초 동안 delay 됩니다. 그러니까 꺼질 때 delay 되는 거죠. 우리 자동차에서 보면 실내등 같은 경우가 문을 닫고 시동을 꺼도 한참 있다 꺼지지 않습니까? 자, 이런 거를 갖고 우리가 off delay 타이머라고 얘기합니다. 자, 근데 어, on delay 타이머에서도 말씀드렸던 것과 똑같이요. Off delay 타이머에서도 중요한 거는 스위치를 따로 씁니다. 피비 원과 피비 투를 따로 쓰게 됩니다. 여기가 시작이 될 거고요. 여기가 정지가 됩니다.
자, 시작할 때는요, 바로 누르면 바로 켜집니다. 같이 이렇게 켜지겠죠. 하지만 꺼질 때는 여기 지금 꺼, 껐는데요. 여기가 되겠죠. 신호 지금 그림 잘못됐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신호가 들어왔을 때 꺼지지 않고요. 요만큼 delay가 되는 거죠. S초 동안. 자, S초 동안 delay가 됩니다. 자, 이 회로를 off delay 회로라고 얘기합니다. 자, 기호로 보면요. 자, on delay는 이렇게 그리고요. off delay는 어, 여기 중간에 화살표 방향이 반대입니다. 이렇게 off delay 타이머는. 자, 이것도 똑같이 피비 원을 누르면요. 어, 이렇게 해서 엑스 원이 여자가 될 거고요. 엑스 원 여자에 의해서 이렇게 자기 유지가 이루어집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타이머의 신호도 보겠죠. 그럼 바로 얘는 off delay니까요. 바로 신호가 들어와서 램프가 이렇게 켜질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얘를 껐을 때 이렇게 끄게 되면 여기가 여자가 돼도, 아, 소자가 되더라도 이 타이머가 일정 시간 동안 계속 신호를 보내줘서 램프가 늦게 꺼집니다. 이거를 off delay 타이머라고 회로라고 말합니다. 자, 한 가지 더 보게 되면요. 어, on delay 타이머를 이용해서 어, off delay 회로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건 뭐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특히 미쓰비시 같은 경우는 보면은 off delay 타이머가 없습니다. On delay 타이머를 갖고 off delay를 만드는데요. 어떻게 만드느냐 보면 어, 그 먼저 어, 피비 제로를 피비 원으로 신호를 그 주면 릴레이가 여자가 돼서 타이머에 신호가 옵니다. 이렇게 릴레이에. 그러면 바로 켜지겠죠. 릴레이 이렇게 해서 램프가 바로 켜집니다. 자, 끌 때는요. 자, 끌 때는요. 피비 원을 가지고 끕니다. 피비 원을 가지고 끄는데요. 어, X, 피비 원을 누르게 되면 다시 X가 여자가 되죠. 이렇게. 요건 릴레이고 이거 X인데 똑같은 거네요. 잘못 나왔네요. 여기 X라고 나오고 이렇게 여자가 될 거고요. 타이머가 이렇게 여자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일정 시간이 지나게 되면 타이머가 on이 되겠죠. 그러면 그때 끊어서 얘도 같이 끊어주는 회로를 우리가 on delay 뭐 타이머를 이용한 off delay 타이머 회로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미쓰비시에서는 주로 이런 타이머 회로를 구성해서 어, 프로그램을 제어합니다. 자, 프로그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reate new project 하겠습니다. 자, 프로젝트 투로 create 하겠습니다. 자, project view로 가겠습니다. 자, add new device 하겠습니다. 자, 일이일사 씨 에이씨디씨 릴레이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피엘씨 태그로 들어가 있습니다. Show all 태그를 하겠습니다. 자, 피비원부터 하겠습니다. 피비원을 만들고요. 자, 입력으로 설정이 되었습니다. 두 개가 필요합니다. 두 개 늘리겠습니다. 자, 엑스원 하겠습니다. 엑스원 릴레이 있을 거고요. 또 두 개 하겠습니다. 엑스투까지. 그 다음에 pyro 램프 하겠습니다. 피엘원. 자, 스위치 두 개, 램프 두 개, 릴레이 두 개를 하고요. 값을 바꿔야 되겠죠. 자, M에 영 점 영으로 하겠습니다. M에 영 점 일로 하겠습니다. 자, 얘는 Q에 영 점 영으로 하겠습니다. 얘는 Q에 영 점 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쓸 태그를 미리 설정해 놨습니다. 피비원, 피비투, 엑스원, 엑스투, 피엘원, 피엘투 이렇게 했습니다. 자, 프로그램 블록으로 가서요. main 오비로 가겠습니다. 자, 먼저 A 접점 하나 넣고요. E 접점 넣고요. 출력이 있어야 되겠죠? 자, 여기에 자기유지가 필요하니까요. 선택하고 하나 달고요. 음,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어, 타이머 넣을 자리가 필요하니까요. 타이머를 달겠습니다. 이렇게 달고요. 먼저 어, 타이머는요. 어, basic instruction 쪽에 보면 쭉 general도 있고요. bit logic, 타이머 세 번째 보면 timer operation이 나옵니다. Timer operation을 클릭하면요. 어, 예전에 썼던 타이머도 있고요. 어, 이렇게 파랗게 된 게 지금, 어, 포탈에서 쓰는 이제 새로 나온 타이머들입니다. 아래쪽에 있는 거는, 음, 스텝 세븐에서 썼던, 음, 그런 피엘씨들이고 과거에 썼던 거고요. 이것도 쓸 수 있고 위에 것도 쓸 수 있는데, 어, TIA 포탈에서 나온, 어, 온타이머를 쓰겠습니다. 자, 먼저 데이터 블록이 나오고요. 이름을 설정해 줘야 되겠습니다. 티원으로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할 거고요. 자, 그럼 데이터, 데이터베이스가요. 티원, 이름이 티원으로 설정이 되었습니다.
자, 먼저 타이머부터 설정하겠습니다. 피티는요, 현재 시간이고요. 아니, 피티는 설정 시간이고요. 이티는 현재 시간입니다. 자, 오 초로 한번 설정해 볼게요. 설정 시간을 T 샵 오에스라고 치시면 됩니다. T 샵 오에스 오 초로 하겠다. 타이머 설정 값을 T 샵 오에스로 하겠다. 그러면 데이터베이스가 하나 필요합니다. 자, 메모리 영역이 있어야 되겠죠? 엠디 백 번으로 하겠습니다. 자, 어, 초는요, 어, word로 엠더블유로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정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엠디 double word로 설정해 주셔야 되고요. 어, 이렇게 하면, 어, 백일, 그 다음에 백이, 백삼까지는 쓰시면 안 되겠죠. 저기 첫 시간에 했었던 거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죠. 어, 뭐 int 팔 비트 차지하고요. 어, double int 같은 경우에는 삼십이 비트를 이렇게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쓰시게 되면 백 번을 쓰시게 되면 백삼 번까지 다 이렇게 사용이 됩니다. 네 개 블럭이. 요게 백 번이면 백 번, 백일 번, 백이 번, 백삼 번까지 사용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스위치 넣겠습니다. 피비 원, 여기는 피비 투, 리셋 버튼이니까요. 피비 투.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엑스 원 하겠습니다. 자기 유지하기 위해서 엑스 원, 여기 자기 유지 엑스 원. 이렇게 하면 자기 유지가 되겠죠. 자, 출력은요, 어, 이쪽 끝에다가 바로 출력을 달아서 쓰셔도 되고요. 여기다 바로 달을까요? 피엘 원이라고 하겠습니다. 피엘 원. 자, 언제 켜지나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출력 이렇게 달으셔도 되고요. 어, 만약에 여기다 달고 싶지 않다, 아래쪽에다 달겠다 그러면은 여기 한 줄을 추가하셔서 다는데, 일단 뭐 A 접점이 있어야 되고 출력이 있어야 되겠죠. 자, 타이머 출력은요, 여기는 티 원이라고 먼저 쓰시고요. 어, 티 원을 클릭을 하게 되면, 아, 티 원이라고 쓰시고요. 점 큐라고 주시면 됩니다. 점 큐, 이거죠. Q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티 원 점 큐고요. 출력은 피엘 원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프로그램이 작성이 됐습니다. 자, 피비 원을 누르면요, 엑스 원이 여자돼서 자기 유지가 돼서요, 신호를 타이머에게 계속 주겠죠. 그러면 설정 시간이 오 초고요. 현재 시간, 현재 시간과 설정 시간을 비교해서, 어, 시간이 같아지게 되면 출력이 이때 Q가 나오죠. 티 원 큐가 피엘 원을 키는 그런 회로입니다. 자, 컴파일 해보겠습니다. 자, 컴파일 에러가 안 떴습니다. 자, 이거 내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컴파일이 됐고요. 시뮬레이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oad 하고요. 자, start all finish 하겠습니다. 자, 모니터링 키고요. 자, 이렇게 보이시죠? 조금 더 내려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강제 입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어, switch to projector view를 만들어서 썼는데 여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간단한 거는 이 아래쪽에 보시면요. 어, 어, Watching and Pause Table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pause table 강제 입출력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어, 띄어내시고요. 밑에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새로 만드시면 됩니다. 어, 피비 원, 피비 투만 넣으면 되시죠? 피비 투 이렇게 두 개를 넣고요. 값은 true를 넣어야 되겠죠? 라고 넣고요. 자, 이거 일단 피비 원만 강제로 줘보겠습니다. 자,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yes 누르고요. 자, 신호가 들어갔습니다. 자, 오 초가 지나면 on이 되죠. 그리고 피엘 램프가 이렇게 켜집니다. 자, 끌 때는요, 바로 꺼집니다. 자, 일단은 B점에 한번 신호를 줘보겠습니다. 자, 강제 입출력을 주면요. 자, 좋습니다. 바로 끊어지죠. 그러니까 꺼질 때는요, 온타이머는 꺼질 때는 바로 꺼지고요. 켜질 때는 조금 시간이 걸리겠죠. 이렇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신호를 줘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타이머 올라가죠. 자, 오 초랑 같아지면요, 그때 온되는 회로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T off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온라인 끊고요. 자, 이제 어차피 회로는 이거랑 똑같습니다. 지금 보면은 회로가 이거랑 똑같기 때문에, 자, 복사하시려면요, 여기 위에 쪽에 가셔서요, 전체를 컨트롤 A 합니다. 그럼 전체 복사가 되고요. 컨트롤 C 복사하셔서 아래쪽에다 컨트롤 V 하면 그대로 복사가 됩니다. 자, 이거는 그대로 쓰고요. 지금 타이머만 바꾸면 되겠죠. 타이머를 바꾸겠습니다. 타이머만 T off를 쓰겠습니다. 자, 얘는 이름을 데이터 블럭 이름을 티투로 하겠습니다. 자, 티투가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 티투 점 격 티투 점 티투 점 Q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피엘투로 하겠습니다. 피엘투. 자, 설정 시간은 똑같이 T 샵 오에스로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는 엠디 백사 번으로 하겠습니다. 자, 위에 거 그대로 냅두고요. 릴레이 번호도 그냥 안 바꾸, 아, 이거는 엑스투로 바꾸겠습니다. 엑스투. 엑스투. 자, 컴파일 해보겠습니다. 자, 시뮬레이션 하겠습니다. 자, load 하고요. Start all finish. 자, 강제 입출력 테이블 열겠습니다. 자, 따로 떼어내고요. 자, 모니터링 누르겠습니다. 자, T off만 보겠습니다. 자, 피비원에 신호를 줘보겠습니다. 강제 입출력으로. 자, 좋습니다. 자, 바로 신호 들어왔죠? T off는. 신호는 바로 들어왔습니다. 바로 켜졌습니다. T off 신호는. 꺼보겠습니다. 자, 지금 꺼졌는데 타이머 안 꺼지죠? 램프 계속 돌고 있습니다. 오 초간. 자, 오 초가 지나야 꺼집니다. 자, 이렇게 되죠? 자, T off 같은 경우에는 신호가 들어오면요, 바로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꺼질 때는 설정 시간만큼 지연돼서 꺼지는 게 T off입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신호를 주겠습니다. 자, 바로 신호 들어왔고요. 꺼보겠습니다. 자, 끄면요. 자, 오 초 있다 꺼집니다. 네, 이렇게 마쳤고요. 주의해야 될 거는요. 어, 현재 값, 이티의 값은 더블 인, double int를 사용해야 된다는 거. 사 비트를, 어, 사 바이트를 사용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출력을 낼 때는요, 바로 붙이면 그냥 다, 달면 되고요. 어, 어, 데이터 블록의 값에 티투 점 찍고요. Q라고 하면 출력이 나갑니다. 이것만 주의해 주시면 어, 타이머 작업하시는데 문제가 없을 겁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